자, 오늘은 골키퍼와의 대결, 프리킥 대결로 인해서 제가 다섯 개, 자, 다섯 개 차는 중에 제가 어, 성공률에 대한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두 개 이상 성공하면 제가 이기는 걸로. 자, 도전.
나이스!
야, 이걸 막는다고?
오케이 오케이.
아, 이걸 막는다고? 야, 골대가 작긴 작구나. 와, 갑자기 이거 확 긴장되네.
오.
아니, 이게 이게 딱 들어가는 건데 지금 골대가 작아.
속도가 그게 아닌데?
야, 이거 세 개 다 넣어야 되는 거야?
속도 작아졌는데 왜 이게?
아니, 골대가 골대가 자, 지
못 넣으면 끝납니다.
자, 아니 이게 정상 골대였으면 이게 골이라고요, 여러분들. 내 머릿속에 있는 루틴은 골이었어. 내 발은 골이었다고 지금. 자, 세 번째 도전.
아,
근데 근데 이게 자 이게 자,
근데 이게 형범이를 변호하자고 말해주자면 이게 형범이가 굉장히 압도적으로 불리한 승부인 게 이 공을 숨겨주는 동료가 하나도 없어.
자 동료 들어가세요. 자, 동료 들어가세요. 자, 동료 들어가세요.
그 상태에서 해설위원님 맞고 끝나면 진짜 재밌겠다.
도전. 자, 도전. 아, 이게 공이 꺾이질 않네. 나 마지막 있어요. 아, 나 저기 자존심 상해서 하나는 넣고 가야 되겠어. 자, 우회전. 오케이, 도전.
오! 오!
패배 인정. 소고기 당첨!
아!
소고기 우리가 사자. 우리가 사야지.
아,
신생아 대전이라고 합니다.
연습한 거 나온다. 좋아.
아, 여 위기인데요. 자, 그렇죠.
저 떼제베 아닙니까 이거는?
어, 속도가 <laughs> 양교진의 득점!
<laughs> 네. 야, 야, 끝까지 못하겠어요. 너무 힘들어. <laughs>